네, 2024년 4월 23일 홀리리치의 북토크 긍정확언 20가지 힘차게 외쳐 빡! 끼기 전에 협상의 기술, 1편입니다. 허브코헨. 너무 도움이 돼요. 인생에 모든 게 협상이에요. 모든 게 거래고, 그렇기 때문에 사람과의 관계에서 어떻게 해야 될지를, 어떻게 주도권을 잡을지를 잘 알려주는 책입니다. 오늘 새벽같이 일터에 와가지고 <laughs> 찍고 있습니다. 전화는요, 발신자가 있고 수신자가 있지만 발신자에게 유리하다는 얘기예요. 발신자가. 그렇기 때문에 발신자는 미리, 왜냐하면 대비를 완전히 해놨거든요. 그죠? 그냥 걸지 않는 경우가 많죠. 중요한 얘기를 한다 그러면 나에게 지금 전화로 내가 할 때 제일 유리하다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전화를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미리 탄탄하게 준비를 하죠. 근데 받는 사람은 나이가 바쁠 때인지 피곤할 때인지 뭐 할 때인지 뭐 육아를 할 때인지 컨디션이 완전히 다를 수 있어요. 갑자기 전화가 날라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받는 사람은 사실 좀 불리한 결론을 내릴 수가 있어요. 상황상. 되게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가급적 내가 전화를 받았다 그러면은 그냥 응답하지 말고 중요한 답을 해야 된다 그러면 양해를 구하고 내가 걸겠다고 하는 거죠. 잠시 일단 중요한 미팅이 있어서 지금 늦었는데 몇 시에 다시 전화를 걸면 될까요? 제가 일단 나중에 다시 통화해도 될까요? 하면서 제가 걸게요 라고 한다면 그게 훨씬 더 내가 여유를 갖고 뭐 주도할 수 있는, 이거 예전에도 많이 배웠던 것 같아요. 굉장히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급하게 마음이 쫄린다고 해결하지 말고 다시 계획하고 준비하라는 거예요. 계획에 만약에 실패했다면은 그거는 실패하도록 계획했기 때문이래요. <laughs> 그죠? 그래서 대비를 하세요. 이제 전화하기 전에는 이야기할 목록을 미리 적어놓고, 협상이나 거래를 마음속으로 시뮬레이션을 이렇게 해보고, 그 다음에 적대적인 상황이다 그러면 상대 측이 어떤 전술을 가져올지 좀 생각해 보는 거죠. 그 다음에 전화를 할 때 필요할 만한 뭐 계산기가 됐든 노트가 됐든 펜이 됐든 주변에 쫙 갖다 놓는 거예요. 근거 자료랑 바로 찾을 수 있게, 당황하지 않게. 그리고 준비했는데도 예상치 못한 일은 좀 모른다는 걸 인정하라고. 그 수치스러운 게 아니다. 그리고 집중하고 산만하지 않게 해라. 전화 통화할 때는 진짜 딴 거 멀티플레이 하면 안 돼요. 빨리 해결하고 싶다고 해서 그게 아니라 오직 올인. 빈방에 들어가든 뭐든 간에 딱 전화하면 딱 붙잡고 올인. 예. 그리고 마지막에 합의된 내용을 요약하고 후속 조치에 대한 책임을 정하라. 그 다음에 끊을 때는요, 부드럽게 상대가 말하고 있을 때 끊는 게 아니라 제가 말할 때, 내가 말할 때 마무리해서 끊는 거죠. 차근차근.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제가 먼저 아니, 이렇게 해서 끊겠습니다. 아니, 다음에 뵙겠습니다 하고 상대가 끊는 걸 기다리고. 너무 멋진 이야기입니다. 바로 실천할 수 있는. 그러니까 우리 오늘도 전화 통화할 일 있으면 중요한 거라 그러면 바로 대답하지 마시고 시간을 좀 벌었다가 대비했다가 하시면 훨씬 더 유리한 고지에 를 선점할 수 있겠다 생각이 듭니다. 힘차게 쳐보겠습니다. 책 읽고 사람 돕는 지혜롭고 거룩한 월 3차 부자 됐다. 이 교회 옆에 아름다운 집을 얻었다. 우리 상황 아들 딸 우리 쪽부터 하나님 격정 만나서 자기를 찾아갔다. 4. 우리 회사 행복하고 일 잘하는 독서 경영 전세계 넘버원 기업 됐다. 5. 나는 상하고 젠틀하며 리더십과 권위 가진 남편 아빠 됐다. 6. 3천만 원 11조의 꽃 7 600만 원 성경원 했다. 8. 강의 글쓰기 잘하는 작가, 강사 작가 됐다. 9. 전자책을 내서 전세계로 퍼져 나갔다. 10. 전세계 테드나 토크쇼도 영어로 강의 다녔다. 11. 실력과 영성 모두 갖춘 겸손한 찬양들 됐다. 12. 영어 7개국어 마스터에서 소통 전문 쓰임 받았다. 13. 도서관 예배당 강남 건물 얻어서 100% 사람들을 도왔다. 14. 유튜브 블로그 인스타 인플루언서 됐다. 16. 우리 아들 딸 창의력 공감 능력 기르고 전자기기에 끌려다니지 않는 AI를 주도한 아이들이 됐다. 17. 영어 예배 200명 부흥했다. 18. 주식 채권 부동산 경제 영어 마스터에서 금융 전문가 됐다. 19. 축구 선교 시작했다. 20. 올해 성경 3번 통독했다. 21. 모든 긍정확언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도구가 됐습니다. 우리 어제 부활씨님도 좋아요 눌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더퍼스트 분들, 또 우리 미라클 보니 분들, 늘 우리 무작정님, 크로야님, 자주 와주신 분들, 제드리님, 천재영경님 너무너무너무너무 감사해요. 항상 응원해주시는 분들 덕에 또 다다이찬 정대표님, 그 아모르주님도 항상 감사합니다. 이렇게 꾸준히 와서 봐주시는 것만 해도 진짜 감사한 거예요. 댓글 달아주시는 건 더더욱 감사한 거예요. 아니어도 저는 그냥 당연히 감사해야 되는데, 하여튼 감사를 잊지 않고 저도 열정을 다하는, 보답하는 사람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또 만나요.